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전하는 자의 유익이 됩니다. 전하는 자의 유익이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 어떤 하나님의 힘이 있을까를 제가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난주에 오늘 또 기도해 주셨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성령의 역사라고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령은 우리와 인격적 교제를 하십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성령 우리와 인격적 교제를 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성령을 만나면 성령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행동을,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 읽어주신 그 성경 본문 갈라디아서에서 성령의 열매가 무엇인가 분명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성령의 열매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지금 이 드린 이 열매들은 인격의 열매입니다. 삶의 변화의 열매인 것을 우리들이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삶이 달라지는 겁니다. 생각이 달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오늘 우리가 함께 찬송했지만 어렵고 힘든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평화, 위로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왜? 성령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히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 예를 들겠습니다. 우리가 건강한 사람, 건강하지 못한 사람, 그 마음을 비교하는 그런 측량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계절의 음성을 듣는가 못 듣는가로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사계절이 있습니다. 사계절이 있는데 건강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 계절의 음성을 듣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건강하지 못한 병든 마음은 계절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고 합니다. 병든 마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봄이 되면 나른해 죽겠다. 여름이 되면 더워 죽겠다. 가을이 되면 쓸쓸해 죽겠다. 겨울이 되면 추워 죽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건 감각적인 것입니다. 계절의 감각 속에서 계절과 다 대화하지 못할 때 그렇게 계절을 표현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계절과 대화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계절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건강한 마음입니다. 봄이 되면 죽은 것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 살아난 것을 보고 생명에 대한 어떤 찬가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여름이 되면 아름다운 것이 보입니다. 그 아름다운 것, 그 아름다운 것에 대한 그런 어떤 기쁨을 갖습니다. 가을이 되면 열매를 얻습니다. 열매에 대한 감사가 있습니다. 겨울이 되면 모든 것이 죽어가지만 죽어가는 것 가운데 그 생명력을 지키는 것에 대한 어떤 그 감동, 열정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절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그 계절 속에서 바로 건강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인 것을 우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가 듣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듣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들으면 말을 합니다. 농아는 청각장애자입니까? 언어장애자입니까? 청각장애자입니다. 듣지를 못합니다. 듣지를 못하니까 말을 하지만 소리가 우리가 쓰는 언어를 사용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들으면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진리입니다. 이게 사실이라는 겁니다. 그러게 제가 좀 전에 예를 들어드린 것처럼 어떤 계절의 음성을 듣는 사람과 계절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사람의 그 차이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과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사람에겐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무슨 차이가 있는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눈치를 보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한 그 하나님을 믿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의 모습이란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그걸 전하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입니다. 어떤 유익이 있는가입니다. 제가 강단에서 가급적이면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뭐 하나님의 은혜 주심에 대해서, 복 주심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강조하는 목사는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정말로 귀 기울여 들으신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심이 있습니다. 은혜 주심이 있습니다. 구원의 주심이 있고 평화 주심이 있고 능력 주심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복음을 전하는 자입니다. 듣고 전하는 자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러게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이천십오 년 머릿돌교회 표입니다. 들으라는 겁니다. 들은 걸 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듣고 그 전한 것을 받은 사람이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지금 바울은 충성된 증인 앞에서 너가 나의 복음을 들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증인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단어인데 왜 이 단어를 쓰고 있냐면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너한테 복음을 마구 전하지 않았다. 마구 전하지 않았다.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은 다른 사람들이 내 복음을 듣고 아 맞다, 바울의 말이 맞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내가 저렇게 믿어보니까 하나님이 정말로 있구나, 그런 증인들 앞에서 내가 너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 내가 너에게 그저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듣고 인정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아는 사람들을 앞에서 내가 너에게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내가 복음을 전한 것은 내용이 맞다는 겁니다. 틀리지 않다는 겁니다. 내 복음을 받아들이라고 그렇게 바울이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겁이 납니다. 어떤 겁이 나냐면 내가 과연 바울처럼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떤 증인들을 세워놓고 그 사람들을 세워놓고 내가 전하는 복음이 맞다고 과연 내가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가입니다. 우린 그럴 자신이 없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바울도 처음부터 이렇게 복음을 훌륭하게 잘 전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너희들과 함께 있었을 때 약했다. 두려웠다. 심히 떨었다. 그러나 그렇게 약하고 두려운 나였지만 내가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 나에게 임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이 왜 약한 사람입니까? 왜 못난 사람입니까? 바울에겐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사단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간질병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데 그가 별안간 거품을 물고 쓰러집니다. 사람들이 놀랍니다. 저 사람이 어떻게 사도가 되느냐? 저것이 어떻게 복음이 되겠느냐? 그런 사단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그러게 바울은 복음을 전하려고 하나님, 나에게 이 사단의 가시를 빼어주십시오. 이것만 없다면 내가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빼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빼어주시지 않았습니다. 내 은혜가 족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음 전파에 방해가 되는 겁니다. 그러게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두려워했고 떨었고 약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건은 뭐냐면 그런 가운데 내가 복음을 전했을 때 성령의 강한 능력이 나에게 임했다고 바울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놀라운 사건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마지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버렸다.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복음을 전했는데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이 사자의 입에서 나를 건져주셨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절대적인 절망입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사람이 다 나를 조롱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얘기합니다. 복음을 전하니까 하나님의 사자 입에서 나를 구해주셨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바울의 신앙 고백입니다. 놀라운 고백입니다. 오늘도 우리 약합니까? 어렵습니까? 힘듭니까? 괴롭습니까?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기도가 맞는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얘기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체험했고 더 나아가서 나를 사자 입에서 건져주셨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능력이 있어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사단의 가시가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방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방해를 딛고 일어서서 복음을 전할 때 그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분명히 나타났다는 말씀이 됩니다. 왜 성령께서 이렇게 능력이 나타나십니까? 왜 복음을 전한 자에게 이런 특별한 힘이 나타나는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죄와 사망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사람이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하나님이 앉아 계시다가 일어날 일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축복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능력을 주실 수밖에 없습니다. 위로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기쁘게 만들어 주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바울이 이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고백합니다. 우리가 말을 쓰는 단어 중에 좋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좋다. Good. 이 말은 원래는 좋다입니다. 좋다. 우리 조상들이 그 타령을 할 때 장단을 맞춰줍니다. 장단 맞춰주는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타령을 하면 얼씨구나 좋답니다. 좋다. 여기서 좋다라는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이 좋다라는 것은 너도 좋고 나도 좋은 겁니다. 우리가 하나 됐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지금 흥이 났다는 겁니다. 모두가 기뻐하는 일이 생겼다는 겁니다. 그때 좋다 했습니다. 이것이 좋다가 됐습니다. 좋은 것은 무엇이냐면 모든 사람이 함께 좋은 것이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쁜 놈이 있습니다. 나쁜 놈. 이 글은 제가 그 이회수 씨가 쓴 그 글에서 봤는데, 나쁜 놈이라는 건 뭐냐면 나뿐인 놈입니다. 나만 아는 사람입니다. 나만 아는 사람. 개인적인 사람입니다. 나쁜 놈입니다. 나뿐인 놈, 나쁜 놈이 됐다는 겁니다. 우리가 복을 받으려면 복 받을 짓을 해야 됩니다. 저희 어머님이 저에게 아주 귀에 목이, 귀에 못이 박히도록 가르쳐 주신 것이, 너 복 받으려면 복 받을 짓 하라는 겁니다. 원래 제 이름에 복자가 있습니다. 복을 받으려면 좋은 일 해야 되는 겁니다. 좋은 일 해야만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 받겠다, 은혜 받겠다, 능력 받겠다, 좋은 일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나쁜 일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습니다. 좋은 것 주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쁜 신자는 뭐냐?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나만의 구원이고 나만이 목적입니다. 내 문제 해결입니다. 그러나 좋은 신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받은 구원을 나눕니다. 좋게 하는 겁니다. 너와 나에게 좋음이 있다는 그 말씀됩니다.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사탄 마귀는 전도하는 것을 특별한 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게 마귀 짓입니다. 오늘 많은 신자들은 전도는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전도 불가능한 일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해도 안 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심지어는 전도는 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누가 하는 짓인가? 사탄이 하는 짓입니다. 심지어 교회에서 전도하자고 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가, 목사가 교회를 성장시키는 하나의 수단으로, 방법으로 전도를 사용한다고 말합니다. 그에 대한 책임은 목회자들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말과 이런 태도는 사탄의 계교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사탄은 우리가 좋은 신자 되는 걸 막습니다. 좋은 신자가 되는 걸 원치 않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위로와 평안을 받지 못하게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나쁜 신자로 만들어간다는 겁니다. 좋은 신자 되는 걸 원치 않는다는 그 말씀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인들이 교회가 전도에 대한 부담을 느끼는 것은 사탄의 역사라는 그 말씀입니다. 이렇게 마귀의 장난에 교회가 놀아났기에, 우리들이 놀아났기에 우리의 심령은 메말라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신 은혜가 말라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힘을 체험하지 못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예배가 약화되고 교회가 약화되고 심지어 믿는 자들마저 교회를 떠나가는 것을 우리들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복음은 들었다면 전하셔야 합니다. 전하셔야 합니다. 거기에는 어떤 어떤 변명도 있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바울이 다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바울이 오늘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디모데, 너가 내 복음을 들었느냐? 그러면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 여기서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탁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은행에 deposit 했다는 겁니다. 돈을 맡겼다는 겁니다. 돈을 주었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이렇게 설명합니다. 로마 시대에는 달력이 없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달력을 이렇게 집에 뭐 다 하나씩 걸어두고 있기 때문에 달력이 흔하지만 고대 시대에는 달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날짜를 누가 계산했냐면 관리들이 계산했습니다. 로마의 관리들이 오늘 몇 월 며칠이다 하고 이렇게 날짜를 계산해 주었습니다. 근데 그 날짜를 관리하는 관리들이 매달 천, 그러니까 매달 초하루 일월 달이면 일월 일일이 되고 뭐 유월 달이면 유월 일일이 되겠죠. 그날이 되면 큰 소리로 외칩니다. 초하루라고 외칩니다. 근데 외친다는 이 말은 헬라어로 칼레오입니다. 라틴어로도 칼레오인데 칼레오 크게 외칩니다. 왜 외치냐? 매달 첫 달 첫날이 됐다는 겁니다. 그날이 되면 빚진 자들은 이자를 갚아야 됩니다. 원금을 갚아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기에 칼레오라는 단어에서 캘린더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캘린더. 그러니까 소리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캘린더라는 단어, 영어 단어 보시면 초하루를 캘린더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떤 의미가 되냐면 초하루가 되면 빚을 갚아야 되는 겁니다. 이자를 갚아야 되는 겁니다. 자, 신실한 사람, 정직한 사람은 소리를 듣습니다. 소리를 들으면 그날 빚 갚습니다. 이자 갚습니다. 그러나 불성실한 사람들, 정직하지 못한 사람들, 신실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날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자를 갚지 않습니다. 빚을 갚지 않는다는 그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충성된 사람이라는 건 어떤 의미가 되냐면 빚 갚는 사람입니다. 왜 빚을 갚습니까? 들려지는 소리가 있기 때문에. 칼레오를 듣고 빚을 갚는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복음의 빛을 졌습니다. 복음의 빛을 졌기에 이름도 모르는 사람, 얼굴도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셔야 합니다.
저 외국에 가서 남미에 가서 선교지에 가서 복음을 전하셔야 된다는 그 말씀입니다. 분명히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데 신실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나보다 능력 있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다. 나보다 똑똑한 사람에게, 나보다 많은 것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나보다 잘난 사람에게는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문제라는 그 말씀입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저 사람은 교회 다니지 않아도 괜찮을 거야. 나보다 나을 거야. 또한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나보다 낫기에 복음을 전할 이유가 없다는 그 마음을 우리들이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어디다 전하냐면 나보다 낮은 사람, 약한 사람, 병든 사람, 어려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분명히 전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신실한 사람들에게, 충성된 사람들에게 복음을 맡기라는 겁니다. 우린 그걸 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왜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가? 왜 나보다 잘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고, 왜 나보다 훌륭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고, 저 사람은 도대체 예수를 안 믿어도 잘 될 것 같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인생이 아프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 이 주 전인가 어떤 한 분을 만났습니다. 다 가졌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분이 입고 있는 신발 범, 범상치 않은 겁니다. 옷, 뭐 하나, 어느 하나 구석을 보면 그야말로 갖출 거 다 갖췄습니다. 근데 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사는 게 지옥입니다. 나는 사는 게 지옥입니다. 겉은 천국입니다. 한 십 분, 이십 분 앉아서 그 사람하고 얘기해보면 겉은 천국입니다. 속은 지옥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오늘날 사람이라는 그 말씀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교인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고린도 교인들은 창녀가 있다. 노동자가 있다. 가난한 자가 있다. 병든 자가 있다. 깡패가 있다. 노예가 있다. 그런데 너희들로 말미암아 이 관리들, 이 부자들, 이 귀족들, 이 시민들이 너희들로 말미암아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이 됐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누구에게 상관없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공평한 겁니다. 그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그들은 인생의 본질을 알고 죄인됨을 안다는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겁니다. 복음 앞에서 모든 사람이 죄인입니다. 그러기에 신실하든 신실하지 못하든 충성스럽든 충성스럽지 아니하든 모든 사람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복음 전하는 태도를 어떻게 갖고 있는가입니다. 그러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임하면 가장 가까운 예루살렘에서 성령의 사건이 나타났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유대에서, 사마리아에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복음 전할 장소는 바로 멀리 있지 않습니다. 물론 멀리 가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내 옆에 있다는 걸 잊지 마시라는 그 말씀이 됩니다.
제가 참 안타까운 것을 봅니다. 교회에서 홈레스 사역을 갑니다. 빵을 들고 먹을 것 들고 뭐 권사님들이 집사님들이 열심히 준비합니다. 홈레스 사역합니다. 할렘 가서 합니다. 저도 여러 차례 갔습니다. 차에서 오면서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집 애가 교회를 나가지 않아. 우리 집 애가 오늘도 말썽 폈어. 오늘도 누구누구는 우리 남편은 교회를 나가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 곳은 갑니다. 가까운 곳은 가지 않습니다. 오늘도 신실하고 충실한 사람 어디 있느냐? 내 옆에 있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세계 선교합니다. 그러나 저는 제 스스로에게 질문합니다. 얼마나 많은 한인교회가 이 미국 사람들에게, 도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우리는 땅끝은 갑니다. 예루살렘은 가지 않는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충성된 사람, 행복한 사람, 성공한 사람, 나보다 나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왜 복음을 전해야 되냐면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체험합니다. 사자 입에서 우리들이 벗어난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어떤 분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복음은 전하는데 잘 되지 않습니다. 복음은 전하는데 열매가 없습니다. 그렇게 낙심스럽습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나는 믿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나는 복음에 대한 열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시는 것이 정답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가 구원을 이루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외적인 부르심이 있고 내적인 부르심이 있습니다. 외적인 부르심은 external calling이라고 하는데 사람에 의해서 하나님이 불러주십니다. internal calling은 뭐냐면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내적으로 불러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external calling, 외적인 부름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internal calling, 내적으로 부르실 때는 누구든지 거절 못합니다. 즉 구원을 받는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제가 우리 어렸을 때 제가 이제 왕십리 살았습니다. 왕십리라는 동네가 그렇게 뭐 좋은 동네는 아닙니다. 좀 거친 동네인데 친구 중에 이제 학교를 가야 되는데 가지 않고 소위 말하는 땡땡이를 칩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친구들하고 싸웠다든지 뭐 남의 집 장독을 깼다든지 심지어는 뭐 남의 집 그 세수대야 갖다 뭐 엿 바꿔 먹은 친구 뭐 하여튼 그런 친구들이 동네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동네에서 이제 발칵 뒤집어지죠. 그러면 그의 엄마가 찾습니다. 누구누구야, 누구누구야 찾습니다. 근데 얘가 집에 들어가면 매를 맞습니다. 매를 맞으니까 안 들어가죠. 엄마 목소리는 귀에 들립니다. 누구누구야, 누구누구야 부르는데 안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엄마가 애 찾다 지쳐갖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제 뭐 어디 가서 이제 숨어 있죠. 근데 그 애가 엄마의 소리는 귀로 들리지 않습니다. 근데 마음속에 뭐가 들립니까? 엄마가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엄마의 음성은 들리지 않지만 마음의 음성이 들려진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엄마가 부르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부름을 거절하지 못합니다. 매를 맞을 걸 각오하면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internal calling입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부르는 건 external calling입니다. 귀로 듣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부름이 있습니다. 그 부름은 강력한 겁니다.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 부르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하시는가? 성령이 하시는 겁니다. Internal calling, 성령이 하시는 겁니다. 이건 하나님의 선택이고 하나님의 예정이란 그 말씀됩니다. 여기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그 말씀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복음을 듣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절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 능력 아닙니다. 내 잘난 것 아니고 내 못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그 말씀됩니다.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그 말씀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건 뭐냐면 성령의 능력입니다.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힘과 찾아오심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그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 찬송하지 않았습니까? 무슨 찬송을 했냐면 하나님이 주신 위로와 평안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오늘도 나에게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 하느냐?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장 기뻐하는 일을 하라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마귀의 계교를 벗어나는 겁니다. 진정한 신자가 되는 것이고 좋은 신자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리에, 은혜의 자리에 앉는 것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 있다고 할지라도 오늘 제가 드리는 이 말씀, 복음 전하는 것, 전도가 교회 행사 아닙니다. 여러분을 살리는 것이고 여러분의 가정이 일어서는 것이고 이 우리 교민사회가 사는 것이고 이 민족이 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